1580을 달성하고 40분의 기다림 끝에 일리아칸을 잡으며 1585까지 성장한 병력 일격. 이전 1540에서 약간의 정체기가 있었다면 진짜 정체기는 이 1580 구간입니다. 로아 3년차는 이 구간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전설 영웅 카드팩을 받아주며 하루 시작. 팔리지 않은 악세는 다시 시세를 보며 올려줍니다. 전설 카드팩 확률이 20%임에도 하나도 먹지 못하는 무능한 놈. 당장은 카드팩들을 까면 보관함 자리가 없어 처치 곤란하기 때문에 창고에 모아두고 있습니다. 저처럼 카드팩을 모아두시거나 카드 창고 캐릭터로 옮겨주세요. 로아를 켰으면 1일 숙제부터 체크. 카던 휴게 1회만 쌓여있네요. 여러분들은 휴게 쌓지 말고 진행해주세요. 참여한 컨텐츠를 한눈에 보고 싶다면 ESC 우측 현황 설정 1일 참여 전체 체크, 군단장 레이드 체크, 카양겔 이후를 가는 캐릭터라면 어비스 던전을 체크하고 아르고스를 가는 캐릭터라면 어비스 레이드까지 체크해주세요. 소나벨을 잡아주고 카오스 던전까지 진행. 이 무띤 놈은 카던 오자마자 에포나 즉시 완료권을 갈겨버립니다. 즉시 완료권이 많으시다면 저처럼 쓰셔도 되는데 가능하면 귀찮은 에포나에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큐브 입장권을 먹었고 악세는 역시나 노득. 이제 1580을 달성하며 급한 불은 꺼졌으니 보석들은 차곡차곡 모아줍니다. 그리고 이전 설정 팁에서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캐릭터를 이동하다가 아래 스킬 칸을 눌러서 스킬 창이 열리며 당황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ESC 환경 설정, 게임 플레이 탭, 조작 관련 설정에서 퀵슬롯 설정 부분 마우스 우클릭 조작을 항상 불가능으로 바꾸시면 아래 스킬을 우클릭해도 스킬 창이 열리지 않습니다. 아까 에포나를 즉시 완료하며 받은 증표는 꼬박꼬박 교환해주세요. 이후 혼돈의 습격을 진행. 저기 항목 중 메넬리크에서는 카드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꼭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레이드를 모두 끝내서 할 것도 없으니 내실을 약간 다져줍시다. 원정대 영지로 넘어와서 저택과 제작공방 업그레이드, 최상급 오레아 고고학 제작법과 원정대 창고 확장 연구를 해줍니다. 공간 이동을 활용해서 시장으로 이동해주시고 제작법 교환 NPC를 통해 숙련가용 고고학 도구를 구매해주세요. 컨트롤 1 제작공방 생활도구 탭에서 영웅 고고학 도구를 만드실 수 있는데 부족한 재료는 구매해서 제작해주겠습니다. 도구에 붙는 효과는 랜덤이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이 나올 때까지 만들어야 합니다. 영웅 고고학 도구의 경우 두 개를 만들어서 미니게임마다 swap해주며 사용해야 되는데 각 도구마다 뽑아야 하는 옵션이 다릅니다. 1번 도구는 땅파기 중 슈퍼아머, 기본 보상 추가 획득률 증가, 희귀재료 획득률 증가를 목표로 띄우시면 되는데 3개를 전부 띄우기는 힘들기 때문에 당장은 슈퍼아머를 띄워주시고 2번 도구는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미니게임 보상 획득 확률 증가, 기본 보상 추가 획득률 증가 옵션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이 도구도 마찬가지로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을 우선으로 띄워주세요. 저는 총 3개를 만들어서 슈퍼아머 옵션과 미니게임 하락 도구를 뽑았네요. 나머지는 애매하니 슈퍼아머와 난이도 하락 옵션이 붙은 도구를 단일로 써주겠습니다. 도구도 만들었으니 바로 고고학 스타트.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옵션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드니 가능하다면 영웅 도구라도 제작해서 사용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생활로 번 돈은 나중에 9레벨 보석 구매하는데 보태기 위해 판매. 9레벨 보석 가격 실화냐? 카오스 게이트는 꾸준히 챙겨주세요. 여기서 획득한 원정대 명판은 부캐에 넘겨주시고 나머지 교환 가능한 재료는 모두 판매. 이것만큼 확실한 고정 수익원이 없습니다. 오늘은 전설 카드팩 받는 날, 제발 세구빛 암구빛 주세요. 암구빛이 나오긴 했지만 세구빛을 바랬던 터라.
Fuck you, fuck you, fuck you.
세구빛과 암구빛 카드들은 얻는 족족 바로 성장해줍니다. 넌 도대체 언제 팔릴래? 주간 미션은 다 했지만 평판을 위해 에포나는 꾸준히 진행, 도서관 정숙 유지 평판을 모두 채우며 드디어 한 개 졸업했습니다. 평판 현황 탭에서 보상 받아주세요. 제가 이 평판을 한 이유는 스킬 포인트도 있지만 전설 카드팩 한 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진행했습니다. 우선 지혜의 섬에 가야 하기 때문에 루테란으로 이동. 지혜의 섬에 오셨으면 보라색 퀘스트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닿을 수 없는 지식 퀘스트를 진행해주시고 계단을 통해 아래로 내려가서 11시 쪽 벽면에 G키를 누릅니다. 해당 순서대로 네모 박스를 살펴보시면 여명 칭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제 F2키를 눌러 천공의 노래 불러서 아레아노브로 이동, 9시 쪽 스퀘어로 이동하여 위쪽 도서관으로 들어가줍니다. 도서관에서 12시로 쭉 달리면 어딘가로 이동하는데 여기서 책에 G키를 눌러 말을 걸어주세요. 이제 P를 눌러 칭호를 여명으로 적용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위치에서 빛나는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전설 카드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명을 착용하지 않고 오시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여명 히든 퀘스트를 통해 카단 카드 get, 이렇게 세구빛 육각 오우너가 됩니다. 에포나 하나를 졸업했으니 다음 에포나도 진행해야죠. 전설 영웅팩 5개를 주는 비추섬 너로 정했다. 수요일은 본계정 빼느라 바빠서 하루 빼먹고 목요일 출근. 아직까지 팔리지 않은 이놈은 떠리로 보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카게 진행은 이제 패시브죠. 카오스 던전 끝내고 주간 미션에서 가디언 토벌 받아주시고 도가토 진행. 도박하기 위해 아크패스는 옷감 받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디언 토벌 미션 받고 소나벨 진행. 저녁에 본계정 카멘 일정으로 목요일은 간단히 마감했습니다. So many busy day! 본계정 숙제를 어느 정도 끝내서 오늘은 가이드 계정 바쁘게 빼겠습니다. 와중에 골머리 썩히던 악세 판매 개꿀. 역시나 주간 레이드 하기 전에 1위 숙제 먼저. 질풍룬이 나올 때가 됐는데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아껴놨던 큐브 입장권을 써주며 주간 미션 깨줍니다. 1일 의뢰도 꾸준히 해주세요. 저는 본계정으로 숙제 빼기 애매해도 에포나는 매일 했습니다. 이제 주간 레이드 스타트! 제일 힘든 일리아칸부터 빼주겠습니다. 역시나 파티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공대장 잡고 구인 시작. 11시 44분 모집 시작해서 12시 12분 출발. 이번에는 서폿분들이 빨리 와주셨습니다. 스펙이 안 좋다면 공대장을 잡아야 합니다. 나중에 공대장 관련 영상도 준비해보겠습니다. 2명이 죽었고 종 패턴까지 왔지만 한 명이 튕기는 바람에 광폭해서 리트 후 중단. 튕긴 분만 빼고 구하려고 했더니 딜러 서포트 세트가 나가버렸습니다. 그나마 서포트 한 분은 남아주셔서 다시 12시 27분에 모집했는데 28분에 서포님이 바로 와주면서 빠르게 출발. 리트 없이 30분 만에 클리어. 알고 보면 공대장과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더보기 모두 해주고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제작비 실화냐?
무기 멋이 안 나기도 하고 딜 올리기 위해 늦었지만 세트 레벨 3레벨로 업그레이드. 카양겔을 하시면 세트 레벨을 올리실 수 있으니 카양겔을 하고 2V 업그레이드 가능할 때 바로 해주세요. 세트 레벨도 올리면 배신 프리셋이 레이드 세트로 바뀌기 때문에 다시 지정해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이렇게 3레벨 장비 4세트를 맞추며 소소한 spec up 완료. 세트까지 올리고 무기도 마찬가지로 13강까지만 강화. 이벤트 야금수를 넣으면 확률이 무려 20%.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 바로 슈! 장기 12%에 붙어주면서 1586 달성. 생명의 기운이 가득 차서 생명의 기운 먼저 빼주고 아까 안 했던 카오스 던전 마저 해줍니다. 1일 컨텐츠는 모두 했으니 바로 아브레슈드 출발. 1580이면 아브는 이제 딜찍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4관문은 하드가 어지럽기 때문에 노멀로 빠르게 빼는 게 낫습니다. 악세는 역시나 노득이지만 640골드 돌 먹어서 판매. 그리고 바로 마지막 레이드 카양겔 하드를 가줍니다. 역시나 1580 컨텐츠라서 공대장을 잡아야 갈 수 있네요. 하지만 어비스 던전의 경우 공대장의 역할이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부담감 없이 방 만들어서 가시면 됩니다. 약 20분의 기다림 끝에 서포님이 와주시면서 스타트. 아쉽게도 파티원 모집하는 영상이 없네요. 딜러 3명 채우고 라포, 라서포, 라도바오를 달고 서포 구했는데 도화가가 제일 앞이라고 와주셨습니다. 도화가 최고? 네, 비록 알고 보면 18각을 쓰는 딜러지만 아드로핀과 함께라면 강투 딜러, 3관문 모두 강투를 먹어주면서 이번 주 레이드도 모두 뺐습니다. 세트 레벨을 올리려고 했는데 2개 모자라서 다음 주에 하기로. 카양겔을 했으면 보석 바꿔줘야죠. 바로 승리의 빛 교환해서 5레벨 2개 get, 그리고 도전 어비스 던전을 진행했습니다. 전카팩 너 나오긴 하는 거니? 이렇게 모은 도비스 보상은 모두 부캐에게. 레이드 골드 획득 기회 3회는 모두 썼지만 쿠크 표식을 얻어 전설 카드 상자를 구매하기 위해 골드 보상 없이 진행해줍니다. 제가 이날 레이드를 모두 끝내고 barrack을 만들어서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부캐까지 동원하며 아크패스 레벨 19를 찍어주며 전설 아바타 도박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크패스를 통해 단 1회 뽑아볼 수 있는데 전설 아바타 확률은 10%, 충분히 해볼만 하죠? 제가 쓸 게 아니고 판매할 것이기 때문에 거래소에 영원을 검색하고 최근 거래가가 비싼 순으로 정렬해서 확인했는데 브레이커가 신캐니까 빨리 팔릴 것 같아서 브레이커 뚝배기를 노렸습니다. 오! 이거거든. 전설 아바타를 판매해서 약 4만 골 get, 9레벨 멸화를 사기 위한 여정 절반을 왔습니다. 이제 로요이를 기다리며 1일 숙제와 생활, 카게만 진행하는데 barrack이 하나 추가됐기 때문에 두 캐릭터 모두 카던과 가디언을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본캐는 돌파석을 주는 에포나로 바꾸고 부캐를 평판 에포나로 변경해주겠습니다. 부캐로 접속해서 현재 평판 진행 중인 이스테르와 비추섬을 비프로스트 찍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즉시 완료권 없이도 부캐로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프로스트 칸이 남아서 남은 하나는 돌파석 에포나 하나 채워줬습니다. 이제 barrack까지 돌려주면서 얼추 자리를 잡았네요. 로요이를 기다리며 다음 성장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